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세히 보겠습니다. 잎의 모습이 화살촉 모양을 합니다. 또 흰 즙이 나옵니다. 바로 민들레입니다. 이 민들레는 한방에서는 포공영이라고 해서 약재로 사용을 하고 말기 암 치료, 당뇨, 간에 좋습니다. 뿌리의 모습입니다. 뿌리에서도 흰 즙이 나옵니다. 이 민들레는 부드러울 때는 어린 순은 나물로, 또 뿌리까지 전초를 김치 담아 먹기도 하고, 또 말려서 차로 복용하기도 하고 담금술을 담아 먹기도 합니다. 독성이 없고 성미는 쓰면서 달고 차가운 성질입니다. 이 민들레는 수시로 채취를 해서 약용을 하고, 잎과 이 뿌리를 채취해서 부드러울 때는 가볍게 데쳐서 무쳐 먹기도 하고 김치 담아 먹기도 합니다. 또한 이 말린 이 뿌리 있는 일에 이십 내지 삼십 그램 정도를 물 일 리터에 붓고 끓여서 이, 삼 회 복용합니다. 또한 담금술을 담아 먹을 때는 자양강장이나 육체 피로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. 이 뿌리를 깨끗이 씻어서 햇볕에 한 이, 삼 일 정도 말립니다. 해서 삼십 도 담금술에 붓고 서늘한 곳에 육 개월 이상 보관해서 건더기는 건져내고 일 년 이상 더 숙성시켜서 한 잔씩 드시면 자양강장에는 좋은 약재입니다. 민들레 뿌리의 모습입니다. 민들레는 꽃필 때는 노랗게 피는데 또 하얗게 핀 흰 민들레도 있습니다. 둘 다 같이 식용, 약용을 합니다. 또한 받침대가 위로 향한 것, 밑으로 향한 것이 있는데 둘 다 같이 식용, 약용을 합니다. 이 민들레는 당뇨에 좋은 이눌린 성분과 시력에 좋은 루테인 성분과 또 활력제인 사포닌과 세로틴 등 골고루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항암에도 좋고 폐와 후두암, 간암, 위암 등 암 환자분들이 드시면 효과를 보고 당뇨나 뇌 건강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이 실험 결과에서도 폐렴이나 관절염, 위염 등 각종 염증성 질환에 치료 효과가 있다는 실험 결과들도 있습니다. 사용 시 주의사항은 이 성질이 서늘한 편이어서 몸이 차신 분들은 많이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민들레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